이천십구 년 세계보건기구가 게임 이용장애를 질병코드로 분류한 국제질병분류 십일 차 개정안이 올해부터 발효되면서 큰 갈등을 빚어내고 있습니다. 이십칠 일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게임 이용장애 질병코드 도입에 따른 파급효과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게임 과몰입에 대해 질병코드를 부여하게 될 시 도입 이후 이 년 동안 전체 게임 산업의 평균 매출액이 사십사 퍼센트 줄어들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. 올해 우리나라 게임 산업 매출액인 이십조 원을 기준으로는 약 팔조 팔천억 원, 총 생산 감소 효과는 약 십이조, 취업 기회 또한 감소되어 약 팔만 명의 일자리가 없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. 또한 보고서는 쇼핑이나 휴대전화 등 다른 행동장애 유발 물질과 달리 왜 게임에만 질병 코드가 도입되어야 하는지 근거를 찾기 어렵다는 비판들도 존재한다고 밝혔는데요. 앞서 더블유에이치오가 게임 과몰입을 질병으로 분류한 만큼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된 구 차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개정 전까지 도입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